오케이.
야.
오케이.
어? 잠깐만. 아, 나 왜 베레모는 왜 만들었니? 오늘은 저희 시청자님 중 한 분이 블랙 서바이벌 처음 시작한다고 하셔가지고 블랙 서바이벌 몇 판 조금 해보려고요. 그럼 일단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 먼저 한번 해볼까요? 잠깐만! 아, 살려주세요! 잉이 현자총통 먹을 거야 하는데, 왜냐면 현자총통이라는 총이 진짜 버니스한테 잘 어울리거든요. 버니스 얘 맨 처음에 나왔을 때 진짜 성능캐였어. 지금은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는데요. 외형이 그렇게 잘생긴 편은 아니라서 인기 있는 캐릭은 아니기는 하거든요, 버니스가. 근데 그래도 버니스가 진짜 세긴 셌어. 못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, 못 하나 있어야 하는데,
Nope.
못이 하나가 있어야 하는데, 못 하나가 필요한데, 아, 이렇게 원하는 거 안 나올 때마다 빡쳐 진짜로.
Nope.
이거 억까야 진짜. 아, 빨리 파밍해야 한단 말이야 버니스는 특히나 빨리. 아, 이제야 못이 나오는 게 말이 되냐 진짜. 아, 이러다가 이제 현자총통 못 만들면 어떡하죠. 버니스는 현자총통 유무에 따라서 전투력이 확 달라지는지. 모래사장 쪽으로 가기 전에, 아니다, 모래사장으로 가야 할 것 같다. 왜냐면 저 알파라는 친구는요 몬스터인데 확정적으로 미스릴이라는 아이템을 드랍을 하거든요. 그 미스릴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왜냐면은 미스릴은 상당히 좋은 스펙의 아이템을 만들 수 있게 해주는 재료거든요. 근데 왜 아무도 알파를 안 잡지? 알파를 잡으려고 하는 애들이 뭉쳐있는데 지금 못 잡고 있는 건가? 아, 잠깐만! 실수로 궁을... 뭐? 뭐요? 뭐 임마 뭐! 사람이 살다 보면 스킬도 한 번쯤은 잘못 쓸 수도 있고 그런 거예요. 아, 미스릴 나와줬으면 좋겠다. 어, 나왔다! 미스릴! 이거면 기본 공격 사거리가 상당히 높아져서. 아이! 이거를 피해? 이제 5명 남았죠. 근데 나 전투 경험치를 많이 못 만들어 놔가지고 조금 걱정되는데, 이게 전투 경험치라는 게 있어요, 블서에는요. 그게 높으면 높을수록 줄 수 있는 딜이랑 그리고 스킬이랑 이런 게 많이 달라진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. 근데 저는 그게 지금 많이 약한 편이에요. 왜냐면 애들이랑 안 싸웠거든. 위클라인 근처 조금 따라다녀보죠. 잘하면 위클라인 잡으려고 하는 애들 뒤통수 칠 수 있을지도.
잠시만요. 이거 변검 만들어야 해. 변검. 나한테 위해를 가하지도 않잖아. 이제 이길 확률 엄청 늘어났어요. 이 변검이 진짜 중요한 게 일단 초월적인 스펙, 공격력 20, 방어력 20, 스태미나 200, 이속 증가, 피해 흡혈, VF 혈액 세트 얻고 나서 만들 게 딱히 생각이 안 난다? 그럼 변검 만들면 돼요. 그 정도로 변검이 범용성도 좋고 상당히 스펙도 꽤 뛰어난 편이에요. 미술 수준 있으면 딱인데 저 슈이치를 지금 잡아두는 게 빠를 것 같은데요?
안녕하세요.
위클라인 버프가 있으니까.
領域展開。
어이! 아! 이게 졌어! 아, 궁까지 다 맞췄는데. 아, 이거 근데 전투 경험치가 너무 부족했어가지고. 현우나 하죠. 개꿀잼 현우. 은. 호이! 아, 진짜! 저 이대로는 안 되겠어. 한 판 더 한다. 아, 제발 이번엔 억까 안 당했으면 좋겠다.
오케이. 오케이.
어? 잠깐만. 아, 나 왜 베르몬 왜 만들었니? 아, 뭔가 엉뚱한 짓거리를 하나 해버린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니, 파밍이 그나마 되고 있었던 거를 <laughs> 엉뚱한 아이템 만들어가지고 이걸 다 날려버리네. 씨. 어쩐지 왜 베레모가 만들어져 있더라. 베레모가 왜 두 개야 지금? 내 인벤토리에 베레모가 왜 두 개야? 어쩐지 소주를 계속 만드는데 소주가 안 나오더라. 아, 진짜 시끄러워요. 시끄러워.
죽어라 이 거머리야.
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<laughs> 죽어라! 아, 잠깐만, 잠깐만요! 재키가 궁 쓸 때까지 기다리거나 그냥 냅뒀어야 했어. 아니야, 핵펀치는 날렸어. 핵펀치는 날렸으니까 이 게임은 제 승리예요. 아, 근데 재키한테 질 거라고는 생각.